자, 자 이제 제주도에 왔어요. 아, 웃지 마라.
전화를 안 받으면
문 연 곳으로 갈게요. Let's go. 제가 카메라 켜가지고 가족들이 말을 말을 안 해요. <laughs> 경상도 말이 좀 센데 자꾸 착하게 말하려고 해요. 그냥 하던 대로 하셔. 배고파요.
이거 해놓은 게
카메라를 카메라 켜면은 가족들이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으니까 밥이 나오면 다시 켤게요.
어, 어.
아빠가 찍으래요.
아니, 일단 밑밥은 엄청
아빠가 맨날 그 디, 디렉팅해요, 저한테. 그 라방도 디렉팅 했어요.
야, 오디오 너무 듣는 거 아니야?
이거 오디오 벼도 돼.
오디오, 오디오.
이렇게 맨날 디렉팅해요, 이렇게.
응?
오늘 가족도 오고 사촌들도 왔어요, 사촌. 아, 이게 막상 이 캠을 가족, 가족들 앞에서 하려고 하니까 막 약간 부끄럽네요.
아버지, 저희 그 숙소가 남쪽에 있죠. 남쪽에 그럼 요렇게 돌아가야 돼. 가는 길에 미술관?
독설, 독설이에요, 우리. 같이 보고 싶어서 옵니다. 안 돼, 나 못 쳐줘. 아.
나 우리 동네
갑자기 그거 생각났다. 나 중학교 때 한 번 진짜 많이 먹은 적 있었거든.
응.
우리 동네 그 김밥 나라가 있었나? 김밥 천국이었나? 거기서 돈가스 한 판,
돈가스 한 판?
라볶이 한 판, 김밥 두 줄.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돈가스 한 판, 김밥 두 줄.
예. 라볶이 한 판.
또 뭐? 아, 많이 먹은 거지.
많이 먹었지?
음. 음. 좀 비싸지.
아, 어제, 어제 자쿠지에서 이거 찍으려 했는데.
응?
안녕, 브리즈. 네, 지금 야외 자쿠지에서 반신욕하고 있어요. Yes. 근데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어떡하지? 충전해야 되는데. 자쿠지에서 이거 셀프는 킬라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음, 오늘 하면 돼.
한 번 더 하라고 자쿠지, 자쿠지를.
그래.
맛있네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그냥 먹는 영상, 맛없이 먹는 영상.
고기. 음, 맛있네. 와. 맛있어. 가족이 다 보고 있고 앞에서. 어쨌든 좋았다.